며칠 전에 교우 한 분이 출장 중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모든 상황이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놀라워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감사절을 준비하는 한 주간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감사가 있었습니까? 아마 올해는 숨은 보물찾기 하듯이 고난 중에 감사를 찾아 드리는 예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고난 중에 드리는 감사가 맺는 열매가 참으로 놀랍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여기에 주신 축복의 말씀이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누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까? 씨를 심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어려운 때 감사의 씨를 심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를 때 반드시 거둘 것인데 더 큰 감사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에 담긴 놀라운 비밀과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세 가지 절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가 유월절이고 둘째가 맥추절, 그리고 셋째가 수장절입니다. 그런데 이 세 절기에는 놀랍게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루어질 구원의 단계가 담겨 있습니다. 유월절은 어린 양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날입니다. 맥추절은 성령이 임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구원받은 자와 멸망당할 자가 구별되는 주님 재림을 상징하는 날입니다.
맥추절은 보리 추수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첫 열매를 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맥추절에는 더 중요한 영적인 비밀이 그리고 의미가 있습니다. 맥추절은 유월절 후 칠 주간이 지난 다음 날이라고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또 유월절 이후 오십 일째를 지킨다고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날짜를 따져서 지키는 데는 그만한 까닭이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것을 기억하는 날인 것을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께서 바로의 완악함을 열 가지 재앙으로 꺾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마침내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빠져나온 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가 군대를 이끌고 홍해까지 추격해 왔기 때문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십니다. 그리고 백성을 그 가운데로 건너가게 하심으로 다시 한번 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그렇게 홍해를 건넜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도 자신들의 구원이 완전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확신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에서 건너가게 하시고 또 이전에 애굽에서 끌어내시고 그리고 광야에 이르게 하셨지만 그 광야에 그냥 버려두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광야 내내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만나를 먹이시고 사막에서 물을 내셔서 백성으로 하여금 마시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고 칠 주, 일곱 주가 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할 때 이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 신기한 겁니다. 이 광야에서, 이 사막에서 낮에 구름 기둥으로 더위를 피하게 하시는 것도 그렇고, 밤이 되면 불기둥이 나타나서 추위를 이기게 하시는 것도 그렇고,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은 이 광야에서 매일 굶지 않고 먹는 것도 그렇고, 이 광야 메마른 땅에서 물이 나와서 마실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너무너무 신기한 것입니다. 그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는구나 깨달은 것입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보리 추수 때였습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은 우리에게 무엇을 확신시켜 줍니까? 죄와 저주에서, 마귀의 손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신시켜 주는 것입니다. 맥추절이 증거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구원 이후의 삶까지도 책임져 주십니다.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은혜와 사랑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이 오순절에 마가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문도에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부어주신 날이 오순절 곧 맥추절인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이제 이 맥추 감사절이 단순한 감사절이 아님을 아셨습니까? 백이십 문도는 오순절 곧 맥추절에 성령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맥추절 신앙을 바로 지키는 성도는, 바로 가진 성도는 성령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체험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생각에 성경에서 가장 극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라고 보십니까? 가장 극적으로 구원받은 사람, 이 성경에서 사도 바울, 네, 장로님 그렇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전 존재가 깨어질 정도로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만, 장로님은 그렇게 생각하셔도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양쪽에 달렸던 강도 중에 오른쪽 강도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극적으로 구원받은 사람. 예수님은 죄가 없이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그러나 두 강도는 흉악한 죄인으로 자기 죄로 죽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찰나의 순간에 이 오른쪽 강도가 예수님을 고백하죠. 주를 고백하죠. 그리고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극적인 순간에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우리 모두의 구원의 모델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 이후의 삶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는 구원받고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도들 중에 어떤 분들은 구원받고 인생을 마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상 떠나기 직전에, 임종하기 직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더라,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쭉 해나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원 이후의 삶이 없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그 이후로부터 이제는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새 삶이 있고 복이 있고 은사가 있고 그리고 부으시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경험하지 못하고 구원받았다, 그리고 아무 일 없었더라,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것은 애굽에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하고 그 과정에 시시때때로 부으시는 하나님의 각양 좋은 은사들이 많은 것을 알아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각양 좋은 은사들이, 귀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구원받고 이제 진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습니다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약속된 성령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힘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막강한 정치 권력과 헬라의 수준 높은 문화와 유다의 종교적인 힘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초대교회와 비교할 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힘이 없고 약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성령 충만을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일곱 집사를 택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집사 한 사람을 세울 때도 성령 충만한 성도를 택했습니다. 성령 충만이 아니어도 직분을 가질 수 있고 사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가 없습니다. 자신이 먼저 지치고 맙니다. 교회는 사람이 있다고, 건물이 있다고, 돈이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아는 것 가지고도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성경 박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이적과 기사를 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지만 마지막 십자가 지실 때는 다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베드로와 요한까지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 중에 여전히 의심하는 자도 있었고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간 자들도 있었습니다. 부활은 두말할 것 없이 가장 놀라운 사건이지만 여전히 제자들에게는 무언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한다.
제자들 백이십 명이 이 약속과 명령에 순종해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맥추절이 온 것입니다. 그때 성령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바로 세상을 덮는 복음의 역사가 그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영국의 어느 귀족이 인도에 절친한 한 영주에게 아주 좋은 트럭 한 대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트럭을 선물로 받은 영주는 참 기뻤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이 귀족이 영주가 사는 곳을 방문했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황소 네 마리가 트럭을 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주에게 트럭이 황소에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트럭에 기름을 넣고 시동을 걸면 트럭이 황소 수백 마리도 끌고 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성령을 알고 성령을 체험하기 전에 우리 신앙생활은 마치 황소 세 마리가 네 마리가 트럭을 끄는 것과 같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러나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그 큰 힘으로 수레를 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오순절 곧 맥추절에 임한 성령은 어떤 체험으로 임했습니까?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랬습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역사, 첫째 바람과 같은 역사였습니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신비한 힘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나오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나 여호와의 강력한 군대로 변화되는 역사는 곧 바람의 역사였습니다. 바람은 없어져야 할 것들을 없어지게 합니다. 제거할 것을 제거시켜 줍니다. 바람이 불면 허접한 것들은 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또한 바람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바람에 단단한 돌과 바위가 깎이고 다듬어지는 것을 풍화작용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잔잔한 바람이 바위를 깎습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임한 다락방에 임한 바람은 급하고 강한 바람이었습니다. 그 바람이 우리 안에 불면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그 바람이 제자들이 모인 다락방에 가득 임했습니다. 그 정도의 바람이라면 다락방 바깥에서도 온 사람들이 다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다락방 바깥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성령을 받은 사람들만 알았던 희한한 바람이었던 것입니다. 이 바람이 지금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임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교회를 새롭게 해주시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불의 역사였습니다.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봉헌했을 때 하나님이 불로 제단에 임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 가운데 드러내 주셨습니다. 엘리야의 제단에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심으로 온 천하에 하나님만이 참신이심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이십, 십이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불은 빛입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사라집니다. 빛 가운데서는 어둠이 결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 숨어 암약하던 것들의 실체가 드러나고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불은 뜨거움입니다. 교회를 뜨겁게 하고 성도들의 심령을 뜨겁게 합니다. 모든 약한 것을 다 태우고 악한 것들을 태우고 살라버립니다. 성령의 불 앞에서 사단의 역사는 다 사그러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했죠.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은 하늘에서 집채만한 불덩이가 내려와서 백이십 문도 성도들을 다 덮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각 사람 위에 불이 하나씩 임했다고 말했습니다. 각 사람 위에. 그러니까 백이십 명이 모였으니까 백이십 개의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고 그 불이 각 사람 심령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 예수님 승천하시는 모습을 지켜보았던 제자들이 오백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했을 때 다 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들은 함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일주일이 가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서 각자 자기 일들 때문에 자리를 뜨고 말았을 것입니다. 결국 남아있는 사람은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만약 오백 명의 성도들이 끝까지 남았더라면 그날 임하신 불은 오백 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백이십 명이 남아있어서 백이십 개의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은 특별한 사람들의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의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 위해 성령이 임하시고 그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위에도 불이 임하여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불이 여러분의 심령 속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보십시오. 누가 그 바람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불은 또 어떻습니까? 불이 무섭게 타오르는데 누가 그 불에 맞설 수 있겠습니까? 바람과 불은 각각으로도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얼마나 큰 능력을 갖겠습니까? 산불 한번 나는 거 여러분 보십시오. 진압이 안 되지 않습니까? 몇 날 며칠이 가도록 진압이 안 되지 않습니까? 군인들, 공무원들, 민간인들, 심지어 학생들까지 다 동원되고 하늘에서 땅에서 물을 갖다 부어도 산불 진압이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과 바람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불과 바람이 함께 움직일 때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불과 바람의 역사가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의 역사, 곧 맥추절의 영인 것입니다. 이 성령이 누구에게 임하는 것입니까? 누가 이 성령을 체험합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라 그냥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이 유일하게 하지 않으시기로, 하실 수 있지만 하지 않으시기로 결정하신 것이 우리의 마음은 강제하지 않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가 영접해야 되고 내가 믿어야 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처럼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라 내가 사모해야 하고 내가 환영해야 하고 내가 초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님은 임하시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다면 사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빌리그람 목사님이 그 유명한 마릴린 먼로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매님도 예수 믿으셔야 한다고. 그랬을 때 먼로가 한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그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대답을 한 일주일 후에 마릴린 먼로는 자기 아파트에서 죽은 채로 발견이 됩니다. 브라질의 캠피나스라는 마을에서 이천오 년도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십 대 남자아이들이 어느 날 술을 잔뜩 마시고는 여자친구 집에 찾아가서 여자친구를 불러서 차에 타라고 종용했습니다. 엄마는 딸에게 나가지 말라고 만류했습니다. 그래도 딸은 막무가내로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려는 딸에게 엄마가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이 네 차 안에 같이 가신다고 생각해라. 그리고는 막지 못하여 보내줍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잠시 후에 차가 정면 충돌해서 차 안에 있던 아이들이 다 죽고 맙니다. 차가 출발하기 전에 딸이 엄마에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탄 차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해라. 그랬을 때 이 딸이 엄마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엄마, 차가 꽉 차서 하나님이 앉을 자리가 없어 트렁크에 타시면 되겠네. 그 차가 완전히 파손되었는데 여러분, 트렁크 쪽만 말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달걀 열두 개가 들어있었는데 그 열두 개 달걀 하나가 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에 끌려가지 못하고 육에 끌려갔던 우리의 죄를 생각하고 주님 앞에 회개합시다. 마음의 분노와 미움과 부정적인 생각들을 주님 앞에 회개합시다. 성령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못하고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았던 죄를 회개합시다. 우리가 회개하고 성령 받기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록한 것을 똑같은 이 평행구절인 이 복음을 누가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둘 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구하는, 우리가 구하는 그 가장 좋은 것, 우리가 나쁜 것, 허접한 것 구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우리는 좋은 것을 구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중에 좋은 것, best of best, 도대체 그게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구하는 가장 좋은 것 중에 좋은 것입니다. 이 구하는 것, 좋은 것, 그걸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날 중에 가장 좋은 날은 언제입니까? 우리 생애 최고의 날은 언제입니까? 우리 생애 최고의 날, 가장 좋은 날은 그 좋은 것 중에 좋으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신 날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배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성령으로 인하여, 충만함으로 인하여 날마다 좋은 날, 내일은 더 좋은 날, 모레는 더 좋은 날, 가장 좋은 날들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